눈이 내렸답니다. 그것도 바닥에 쌓일 정도로 눈이 내렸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입니다. 방금 전에 아는 지인에게서 연락을 받았는데요. 그곳에 눈이 내렸답니다. 그것도 바닥에 쌓여 있답니다. 아니, 오늘이 이천이십 년 오월 십칠일인데요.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하도 다급하게 연락을 하였기에 현장으로 달려가고 있는데요. 빨리 가서 여러분들에게 그 현장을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쌓여 있다는 현장에 도착했는데요. 바닥을 보니까 정말로 눈이 쌓여 있습니다. 온통 하얗게 쌓여 있는데요. 파랗게 올라오는 풀들을 덮기도 하고 맨 땅에도 쌓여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눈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눈이 아니라 꽃인 것 같습니다. 맞네요. 꽃이네요. 꽃이 떨어져 수북히 쌓여 있습니다. 난감한데요. 눈이 쌓여 있다고 여태까지 호들갑을 떨었는데, 예? 아, 그래요? 지인께서 말하기를 이 나무를 영어로는 스노우벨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즉 직역을 해보면 눈으로 만든 종이 되네요. 이름에서도 연상되듯이 긴 꽃줄기에 종 모양의 꽃이 둘에서 다섯 개 정도가 모여 피며 일 센티미터 정도의 열매도 종 모양을 하고 있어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는데, 따라서 눈이 왔다고 해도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라고 합니다. 다행이네요. 잘못했으면 저까지 실없는 사람이 될 뻔했습니다. 예? 벌써 실없는 사람이 됐다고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야 호기심이 생겨 제목만 봐도 다른 사람들이 들어와 제 영상을 봐주실 거 아니에요. 다 아시면서. 죄송합니다. 다른 길로 빠질 뻔했는데 다시 정신을 가다듬고, 구독자 여러분, 꽃이 떨어져 이렇게 눈처럼 쌓인 것을 본 적 있나요? 그럼 어떤 나무이기에 이토록 많은 꽃이 떨어져 눈처럼 쌓여 있는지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는 때죽나무입니다. 때죽나무는 때죽나무과의 키가 그리 크지 않는 소교목으로 우리나라를 비롯하여 중국, 일본 등 아시아 지역에 많이 분포하는데 종류가 백이십여 종이나 된다고 하며, 그중 지금 보고 있는 우리나라 때죽나무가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품종으로 취급받고 있다고 합니다. 꽃은 새로 나온 가지에서 흰색으로 피며 꽃잎이 다섯 장에 노랗게 보이는 열 개의 수술과 상대적으로 길게 올라온 한 개의 암술로 이루어져 있으며, 꽃에는 향기가 많아 때죽나무 주변에만 가면 향기에 취할 정도이고 향수 원료나 치통 치료약으로도 쓰여지고 있으며, 꿀 또한 맛과 향기가 좋아 최고의 찬사를 받고 있는 꿀로 평가받고 있다고 합니다.
종자에는 기름이 많아 쪽동백나무와 함께 동백기름을 대신했는데 여자들의 머리기름이나 등잔불을 밝히는 원료로 쓰기도 했으며 동학혁명 때는 무기가 부족하여 열매를 빻아 화약에 섞어 썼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제주도 사람들은 때죽나무를 매우 깨끗하고 정갈한 나무로 생각했다고 하는데 예전 수돗물이 없을 때 물이 부족하여 빗물을 식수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붕에서 떨어지는 물을 받거나 나무를 이용하여 물을 받아 사용했는데 이때 때죽나무 가지에 띠를 엮어 빗방울이 흘러내리도록 하여 받았으며 일주일만 보관해도 변질되어 버리는 샘물과는 달리 오랜 기간 동안 썩지 않고 물맛이 더욱 좋아져 제사에 쓰이기도 했다고 하는 이야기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때죽나무의 번식은 꺾꽂이로 번식이 가능하며 종자로 번식할 때는 종자의 휴면타파, 즉 잠을 깨우기 위해 이 년 정도는 땅속에 저장시키는 노천매장을 해야 싹이 잘 나온다고 합니다. 때죽나무의 이름이 생긴 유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유래로는 열매에 독성이 있어 열매를 빻아 물에 풀면 물고기가 때로 죽어 떠오른다고 하여 때죽나무로 이름 지어졌다고 하며, 두 번째 이야기는 열매를 물에 불려 빨래를 하면 때가 쭉 빠진다고 해서 때죽나무가 되었고, 세 번째 유래는 달려있는 수많은 열매가 땅을, 향, 땅을 향해 매달리는데 열매의 형태가 반질반질하여 그 모습이 스님들이 때로 몰려 앉아 있는 것 같다 하여 때죽나무가 되었고 다시 때죽나무로 변하여 이름이 되었다는 유래 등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눈이 온 것 같은 착각을 일으킬 정도의 수없이 열리는 흰 꽃의 아름다움과 향기가 매력적이며 조롱조롱 매달려 있는 열매가 보기 좋아 요즘 조경수나 생태수종으로 많이 식재되고 있는 나무로서 지금쯤 이 나무를 찾는다면 오, 유월에 때 아닌 설경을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빨리 주변 공원으로 나가 때죽나무를 찾아보세요. 오늘은 눈이 내렸습니다. 바닥에 쌓였습니다. 라는 주제로 때죽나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어떻게 설경 잘 보셨나요? 물고기가 때로 죽고 때가 쭉 빠지고 스님들이 때로 앉아있고 이름의 유래가 너무 재미있지 않나요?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칠까 하는데요. 제가 만드는 영상은 식물들을 그냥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영상을 포함하여 제가 올린 이십 개 영상 모두에는 알아두면 상식이 되는 유익한 정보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이 영상을 구독하셨다면 시간이 나시는 대로 하나하나 차분하게 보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소소하지만 유익한 이야기와 재미에 빠져들 것입니다.
끝으로 이번 영상이 유익하였거나 재미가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